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장훈영입니다. 흔히 발에 뭐가 문제가 생기면 굉장히 걷는데 불편하고 그러다 보니까 라이프 퀄리티가 굉장히 떨어지게 되는데요. 그런 대표적인 게 내성 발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뭐 사마귀나 티눈 이런 걸로도 물론 약간의 통증을 느낄 수 있지만 내성 발톱은 아주 환자분들이 그 걸어다닐 때 너무 힘들어하고 진료실에서 이렇게 발을 보여줄 때 닿기만 해도 스치기만 해도 아주 잘 찌러질 정도로 아주 민감한 통증의 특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걷는데도 힘들고 이런 내성 발톱이 자꾸 지속이 되면 이제 자세가 틀어지게 되잖아요. 이 부위에 이제 힘을 안 주기 위해서 걷다 보니까 이제 그런 허리 통증이 생기고 여러 가지 부수적인 문제들이 자꾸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내성 발톱으로 피부과로 오시면 예전에는 물론 피부과뿐만 아니고 요즘 뭐 정형외과나 이런 외과 가셔서 또 이렇게 발톱을 전부 다 뽑는다던가 아니면 부분적으로 파고드는 부위를 잘라서 부분적인 절제를 하고 발톱의 근본적인 부분을 이제 근치를 하는, 그러다 보니까 뭐 굉장히 수술이 간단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발톱 뿌리까지 완전히 제거를 해야 돼서 그 부위를 다 제거하고 봉합을 하다 보면 환자분이 적어도 뭐 한 열흘에서 이 주 정도 걸어 다닐 때도 불편하고, 또 이런 수술을 하고 난 다음에 나중에 발톱을 보면 발톱 모양이 변형이 오게 됩니다. 굉장히 보기 싫어져요. 발톱이 제대로 못 자라고 발톱의 형태나 모양 이런 게 우리가 딱 보더라도 아, 이게 정상적이지 않다라고 함으로써 특히 뭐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굉장히 자기 발에 대해서 노출하는, 그러니까 뭐 여름철에 샌들을 신는다는 거 이럴 때 굉장히 큰 고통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요즘은 되도록이면 이런 수술은 하지 않고요. 수술하지 않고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 심플스틱 이지라고 하는 심플스틱을 이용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런 내성 발톱을 치료하고 있습니다. 이게 한 가지 방법으로만 있는 게 아니고 그 발톱이 파고드는 형태에 따라서 한쪽만 파고든다 그러면 파고드는 부분을 완충 역할을 할 수 있는 부분을 끼워 넣어서 통증을 줄이고 발톱이 똑바로 자라게 한다던가, 아니면 양쪽이 똑같이 이렇게 휘면서 발톱이 파고든다 그러면 발톱을 펼 수 있는 방법으로서 우리가 흔히 형상기억합금이라고 하죠. 금속이 항상 펴지려고 하는 성질을 이용해서 우리 발톱에 금속을 걸어주면 금속이 펴지면서 통증을 가라앉히는 그런 치료. 또 양쪽이 파고드는 부분이 너무 심하다, 발톱 무좀도 동반돼 있어서 금속을 걸어주기에는 발톱의 상태가 너무 안 좋다, 그럴 때는 양쪽 끝을 가는 철사를 이용해서 우리 발톱을 펼 수 있는 그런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나왔던 거에 비해서 굉장히 이제 발전을 해서요. 예전에는 이런 철사를 걸어줄 때 고무줄을 걸고 이랬거든요. 그래서 이러면 가장 큰 단점이 양말을 신고 벗는다거나 아니면 저녁에 자면서 이불을 이렇게 닦거나 이러면서 그 고무줄이 꼭 빠져가지고 병원에 오십니다. 그래서 아주 저희가 이렇게 치료하면서도 좀 번거로운 점이 있었는데 요즘은 이렇게 철사를 이용해서 이걸 조절한, 이렇게 걸어줌으로써 훨씬 간편성과 치료 효율성이 높은 그런 치료입니다.
얼마 전에 너무너무 발이 아프셔서 이렇게 처음 오셔가지고 이제 처음에는 응급조치로 제가 주사 치료로 하고 약을 먹고 이렇게 치료하신 중년의 여성분이 있었는데, 어, 그분 같은 경우는 더구나 이런 항생제나 소염제를 먹으면 굉장히 몸 상태도 안 좋고 계속 몸 상태가 안 좋고 이래서 결국은 이제 약으로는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이제 시술을 하게 됐고, 그런 시술을 하니까 어, 시술하고 나서 뭐 한 이, 삼 일 만에 어, 통증이 너무 좋아졌다고 아주 너무너무 행복해 하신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즉각적으로 효과가 나타나고 또 일상생활에 거의 지장이 없어요. 하고 나서도 뭐 바로 생활하는 데 지장이 없기 때문에 통증으로 고생하신 분들이 혹시 이거 발톱을 뽑아야 될까 하고 고민을 하신다면 수술하시기 전에 한번 피부과 오셔서 이렇게 간단하면서 효과적인 치료를 한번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이 치료의 장점이 뭐냐면 이게 의료보험이 되진 않지만 실비보험 적용은 가능하니까, 물론 이제 그럼 자기의 보험 종류를 알아보셔야겠지만 그런 면에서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그런 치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런 치료를 하고 난 다음에도 우리가 항상 명심을 해야 될 게, 이런 내성 발톱의 가장 큰 원인은 물론 장기적인 보행이라던가 등산, 발의 지속적인 충격의 원인도 있지만 발톱을 좀 깊게 자르는 게 굉장히 큰 요인을 차지합니다. 그래서 발톱 모양을 밖으로 곱게 빠져나오도록 되도록이면 발톱을 파고들게 깎는 걸 절대 하시면 안 된다는 걸 강조하고요. 발을 항상 편하게, 너무 꼭 끼는 신발이라든가 뭐 이런 걸로 발에 압력을 가하게 되면 여러 가지 이런 내성 발톱, 티눈 뭐 이런 물리적인 그런 문제들이 생기니까 항상 발은 좀 편한 상태, 그리고 무좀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뭐 시원한 상태까지 만들어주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오늘은 우리 내성 발톱의 아주 간편하고 새로운 치료 방법인 심플스틱을 이용한 간단한 치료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이상 피부과 전문의 장령이었습니다.